겨울철에 감기로 병원을 찾는 환자들이 많긴 한데요. 이렇게 독감 환자가 많았던 적은 처음입니다. 그 중에서도 이제 A형 독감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유행하고 있거든요. 어, 저 한 달 전에 독감 걸렸는데 왜 또 걸렸죠? 그래서 다른 바이러스가 걸린 겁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데, 증상이 생기고 사십팔 시간 이내 약을 쫙 투약해주면 바이러스가 증식되는 것을 막아줄 수 있어요. 먹는 약은 타미플루 많이 들어보셨죠? 한 번만 먹으면 되는 조플루자라고 하는 경구 제제도 있습니다. 빠른 증상 완화를 원한다 하면은 주사제를 좀 추천드리는 편이고요. 새벽인데 이제 응급실 가긴 좀 부담스럽고 이럴 때 어떻게 케어하면 될지 알려드릴게요. 으슬으슬 춥고 이제 열은 확인 안 되지만 좀 안 좋다 몸이, 그러면 이제 타이레놀 심하면 두 알, 경하면 한 알 정도 드시고, 증상이 생기고 오 일에서 칠 일 정도는 전염력이 강하기 때문에 식사도 조금 저는 따로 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.